여보, 어머니 생신 때 나는 뭐 준비하면 돼? 당신이 식당은 다 예약했지?
엄마 생신이 뭐 다를 거 있나? 당신이 어머님 생신 때 하던 거랑 똑같이 준비하면 돼.
내가? 그동안은 당신이 다 챙겨온 거 아니야?
어, 지금까진 그랬는데 뭐 어려울 거 없잖아. 그냥 식당 예약하고 케이크 그런 것만 하면 되는데.
우리 결혼하기 전에는 당신이 어머니 지극정성으로 챙겼었잖아. 식당 어디가 좋을지 고민하고 그랬었잖아. 그래서 난 당연히 당신이 다 준비해뒀을 줄 알았는데.
그땐 그랬는데 이번엔 당신이 좀 해줘. 아, 당신도 잘하잖아. 아, 지난달에 장모님 생신도 재밌게 했었잖아.
그렇긴 하지. 당신 요즘 일이 많아?
뭐 바쁜 건 아닌데 왜? 해주기 싫어?
아니, 해주기 싫은 건 아닌데 갑자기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되는 거지. 계속 신경 썼던 사람이 갑자기 그러니까.
아, 일은 무슨 아무 일도 없어. 이번에 우리 엄마 생신은 당신한테 다 맡길게. 부탁해.
아, 뭐 그래, 알았어. 다른 날.
여보, 우리 집 냉장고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네.
그래? 그럼 센터에 연락해봐.
내가?
지금 자기 집 아니야? 난 밖인데.
그럼 집에 와서 당신이 전화하면 되잖아.
그냥 자기가 하면 안 돼. 이상한 소리 지금 나는 거 아니야? 냉장고면 빨리 연락하는 게 좋잖아.
아, 그러니까 당신이 해줘.
아, 계속 말하잖아. 나 지금 밖이라고. 자기가 집에 있는데 자기가 하는 게 좋지.
아, 이런 거 전화해서 하기 싫단 말이야.
아니, 결혼 전에는 뭐 이상 있으면 전화해서 잘만 했으면서.
아, 그땐 그랬는데 지금은 당신이 해줄 수 있잖아. 그땐 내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해주지 않으니까.
뭐야, 그럼 앞으로도 이런 일은 나한테 다 시키겠다 뭐 이런 거야?
그런 건 아닌데 이번에는 그냥 당신이 좀 해줘. 어? 아, 날 위해 이런 건 해줄 수 있잖아.
알았어. 일단 전화해볼게. 어느 날.
여보, 내 넥타이 못 봤어? 예전에 당신한테 선물 받았던 건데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이네.
남색 넥타이?
어, 그거야. 어디에 뒀는지 알아?
나야 모르지. 난 세탁한 기억은 없는데. 마지막으로 어디다 뒀는지 기억 안 나?
어, 모르겠네. 오늘 결혼식 갈 때 그거 메고 나가고 싶은데 아, 자기가 내 넥타이 좀 찾아줘.
나? 지금 장 보러 왔는데?
장 금방 보잖아. 와서 찾아줘.
당신이 좀 찾아보면 되잖아.
아, 괜히 내가 찾다가 옷방 다 어지르면 어떻게 해. 아, 그러니까 당신이 좀 찾아줘. 당신 이런 거 잘 찾잖아.
내가 둔 것도 아니고 당신이 정리한 건데 내가 잘 찾는다고? 그냥 당신이 좀 찾아. 내가 그런 것까지 찾아줘야 돼?
말이 심하네. 내가 어려운 부탁하는 것도 아닌데 아, 당신 매번 그러더라 섭섭하게. 아, 그냥 당신이 와서 찾아주면 되는 건데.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하고 있는데 자꾸 이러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하고 있는 거 다 하고 해달라고. 아, 누가 바로 해달라고 했어? 당신 볼일 다 보고 해달라는 거지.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지. 그냥 당신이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장보러 나온 사람한테 무슨 그런 걸 찾아달래. 다른 넥타이 하고 가면 될걸.
계속 말하는 것 같은데 당신이 잘 찾으니까 부탁하는 거라고. 잘하는 사람이 하면 좋잖아. 아, 그리고 난 오늘 그 넥타이 하고 싶단 말이야.
나랑 결혼하기 전에 혼자 살 땐 뭐 잃어버리면 혼자 잘 찾았을 거면서.
아, 그땐 당신이 없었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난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았나 몰라. 진짜 결혼하길 잘했지.
이런 거 저런 거 해줄 사람 필요해서 나랑 결혼했다는 거야?
아, 왜 그렇게 해석해? 난 그렇다고 말한 적 없는데.
아니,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이 그렇잖아. 이러려고 결혼했다는 거잖아.
아니야, 그런 말이. 아, 그냥 자기랑 결혼 잘했다는 거지. 아, 하여간 올 때까지 기다릴게. 빨리 와.
아, 알았어. 며칠 뒤.
저기 택배 반품 수거하려고 하는데 택배 어디다 두셨어요?
반품이요? 저 그런 연락 드린 적 없는데.
김현우 고객님 아니세요? 의류 제품 반품 요청하셨는데.
어, 맞아요. 근데 제 남편 이름인데.
연락처를 이걸로 주셔서 연락드렸어요. 와보니까 택배가 안 보여서요.
연락처에 지금 연락 주신 이 번호가 적혀 있었다 이거죠?
네.
죄송해요. 제가 남편이랑 이야기하고 바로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여기 택배 있네요. 문에 가려져서 제가 제대로 못 봤었네요. 지금 수거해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뒤. 여보, 나 지금 택배 전화 받았는데.
어, 왜? 반품할 거 잘 내놨는데?
그래, 그거 잘 가져간대.
그래, 알았어.
기사님이 처음에 반품 물건 못 찾아서 나한테 전화하셨는데 난 당신이 택배 반품하는지도 몰랐어. 근데 왜 연락처를 왜 내 번호로 해둔 거야?
무슨 일 생겼을 때 나보다 당신이 일 처리가 빠르니까 당신 번호로 적어뒀지. 아, 그리고 뭐 별일 없었잖아.
별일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꾸 당신이 해야 할 일을 나한테 미루는 느낌이 들어.
아, 내가 뭘 미뤄. 그냥 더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늘 말하잖아. 사소한 걸로 왜 자꾸 신경 써?
그래, 말 그대로 사소한 건데 나도 일정이 있고 해야 할 게 있는데 내가 다 해줘야 하는 느낌이야.
서로 돕고 하는 거지. 나도 당신이 부탁하면 다 해줄 수 있어. 부부가 그런 거 아니야. 우리 결혼하기 전엔 부부가 아니니까 부탁하지 못했지. 아, 그치만 이제 우리 가족이잖아.
그래?
그렇지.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내가 하기 힘든 건 당신이 해주는 거지. 서로 보완해주는 게 부부잖아.
아, 그렇단 말이지? 알았어. 앞으로도 당신이 부족한 건 그냥 내가 할게. 그게 부부라고 하니까.
아, 드디어 이해했구나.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어, 이제 정말 알았어. 앞으로 우리 그렇게 지내자.
그래, 좋아.
얼마 뒤.
여보, 내 친구들한테 연락했었어?
어, 왜?
정말? 당신이 나 모임 못 나간다고 말했어?
어.
아니, 왜? 나한테 말도 없이?
당신 오늘 아침부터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며. 내가 쓰레기 버리는 거 부탁했을 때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먼저 당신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약속 취소했지. 몸도 안 좋은데 억지로 모임 갔다가 더 안 좋으면 어떡해? 당신이 워낙 그런 거 어려워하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몸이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아, 그리고 모임 못 나갈 만큼 안 좋은 것도 아닌데 내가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한 적도 없잖아.
쓰레기도 못 버리는데 어떻게 친구들을 만나. 쓰레기 버리는 것도 힘들어하면서.
뭐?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자기가 이런 거 어려워하니까 그래서 내가 도와주는 거지. 난 이런 거 말도 잘하고 처리도 빠르게 하잖아. 부부가 이런 거 서로 돕는 거잖아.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난 당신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내가 실수했구나. 우리 앞으로 이렇게 지내기로 해서.
아, 앞으로 그러지 마. 이런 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기준이 뭐야?
그냥 내가 시키는 것만 하라고.
아니, 그럴 순 없지. 당신 심약해서 시키는 것도 잘 못하잖아. 그냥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리고 당신이 수습하면 되잖아. 난 수습은 못하니까 수습은 당신이 하는 걸로 하자.
내가 뭐가 심약해?
얼마 전까지도 그랬잖아. 예약 같은 거 못하고 부부끼리 못하는 거 돕는 거라고 당신이 말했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고 앞으로도.
아, 억지 좀 부리지 좀 마.
그럼 지금껏 당신이 했던 말이 다 억지라는 건가? 아, 그리고 여보 친구들한텐 내가 다 미리 얘기해뒀어. 앞으로 약속 잡을 때 나한테 이야기해달라고.
뭐?
당신이 이런 거 거절 잘 못하기도 하고 조율하는 것도 어려워하잖아. 난 잘하니까 내가 하겠다고 했어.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하겠대.
야, 넌 날 진짜 바보로 만드는구나. 아, 친구들이 날 뭘로 알겠어.
이런 거 못하면 바보인 거야? 그동안 당신은 그래서 그랬던 건가?
아, 그래. 내가 잘못했다, 잘못했어. 앞으로 그냥 내가 할게.
뭐야, 그럼 지금까지 할 수 있으면서 못하는 척 했던 거야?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말해. 귀찮았던 거잖아. 뭐? 시키는 것만 하라고? 귀찮은 건 다 나한테 시키려고 했었던 거잖아. 이게 부부 맞아? 내가 하기 싫은 거 떠넘기는 거?
아, 막 귀찮아서 그랬던 것만은 아닌데.
친구들한테 바보 같아 보이는 건 싫고 나한테 그렇게 보이는 건 좋은가 봐. 난 당신이 결혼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너무 달라서 사기당한 것 같은데.
아, 말이 너무 심하다.
좀 자신을 돌아봐봐. 얼마나 한심한 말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진짜 가족은 귀찮은 걸 떠넘기는 게 아니라 귀찮은 걸 내가 해주고 싶은 게 가족이라고 생각해. 잘 생각해보고도 내 말이 공감되지 않는다면 난 당신이랑 결혼 생활 고민해볼래.
여보.
됐어. 생각이나 잘해봐.
아, 알았어. 미안.
이후로 저와 남편의 냉정은 꽤 지속되었습니다. 남편이 반성하지 않는다면 굳이 같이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시점에 남편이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다시는 본인이 할 일을 떠넘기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전 남편이 하는 행동을 앞으로 지켜보기로 했어요. 변하지 않으면 갈라서는 거라고 확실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수동적이었던 남편은 서서히 결혼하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죠. 간혹 투덜거리지만 우리 부부의 룰을 확고히 말해줬어요. 모든 일의 기획과 실행은 제가 하고 뒷수습과 마무리는 남편이 맡는다는 새로운 질서를 확고하게 말해줬습니다. 결국 남편은 투덜거리면서도 룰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경제권은 제가 가져왔거든요.